요새 보면요, 형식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예, 일부 예배 보고 시간 많잖아요, 그죠? 자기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건 자기가 위주가 되는 거예요. 일부 예배 보는 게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목적이, 예배 드리는 목적이 있느냐, 아니면 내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주일은 하나님 섬기는 데 목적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이 얼마나 좋으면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침노할 때 갑자기 쳐들어갑니까? 세밀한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고 그리고 적이 알지 못하게 공격하는 것이 이게 침노입니다. 그럴 정도로 천국은 바로 좋다. 그런 열성을 가지고 그런 사모함을 가지고 우리가 여호와를 알고 섬길 때 그 사람은 그 천국을 소유한다고 했습니다. 이후에 여러분들이 천국에 올라가서 보면요, 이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죽음에 이르렀을 때 뭐가 필요하겠어요? 전에 온누리 교회의 목사님, 음, 하 목사님께서 우리 목사님들 모여놓고 세미나를 하는데 그분이 간암 수술을 그때 네 번 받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죽음을 바로 앞에 놓고 죽음으로 들어갔다가 삶으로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갔다 수술 한번 받을 때마다 자기는 죽음에 이르렀다가 살아난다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요, 자기한테 필요한 게 아무것도 없더래요. 죽음을 앞에 둔 사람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오직 필요한 분은 우리를 구속한 예수님밖에 없더랍니다. 하용조 목사님의 그 세미나를 우리 전국에 있는 목회자들이 듣고 많은 충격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가 도달할 거는요, 죽음이에요. 죽음 너머에 있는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위해서 우리들이 힘써 여호와를 알고 힘써 그분이 기뻐하는 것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영감을 갑절이나 받기 위해서 그는 길갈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강으로 죽음을 무릅쓰고 내가 죽기 전에는 당신을 떠나지 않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엘리야를 붙들었기 때문에 그는 엘리야의 갑절이 되는 영감을 받을 수가 있었고 갑절이 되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순절 성령 세례도 그들이 힘쓰고 애씀으로 성령이 임한 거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성령이 임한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들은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열흘간이나 전혀 기도에 힘썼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저녁 기도에 힘씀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성령 세례를 받고 하늘의 능력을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무엇인가 금년에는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 그런 지식에 힘을 더 기울입시다. 그리고 더 우리들이 행동에 발전을 합시다. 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녀들 됩시다. 초창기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선교사님들이 가는 동네마다 교회를 세우고 또 저 동네에 가서 세우고 그렇게 해서 선교사님 한 분이 예, 뭐 열다섯 개, 스무 개씩 이렇게 교회를 돌보아야 되는 그런 일 때문에 교회를 세운 그곳에는 조사라고 해서 선교사님을 돕는 좀 어, 똑똑하고 하나님 말씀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세워가지고 어, 이렇게 예배를 보게 하고, 선교사님은 뭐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그 교회를 이렇게 순회하는 그런 형식을 초창기에 취했거든요. 근데 이제 저 경상도 산골에 교회를 세워놓고 선교사님이 이제 순회를 나가셨는데 거기 조사 되시는 분이 나이가 좀 있으신지 이제 저녁에 교인들을 모아놓고 성경 말씀을 읽고 예배를 보는데 두꺼운 돋보기를 쓰고 성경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을 읽습니다. 읽는데 호롱불에 눈이 어리는거리고 시력이 나쁘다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를 뭐로 읽었냐 하면은 여호와는 내 목을 자르셔도 내가 부족함이 <laughs> 없다 라고 읽고는 그냥 비장한 각오가 돼 가지고 설교를 시작하는데 뭐라고 그랬냐? 여호와께서 내 목을 자르셔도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죽어도 좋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거기 둘러앉은 성도들이 내두요, 내두요, 여호와가 내 목을 자르셔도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그 자리가 비장한 결심의 자리가 됐다고 합니다. 이 조사가 눈이 나빠가지고 성경을 잘못 읽었어도 아주 진짜 배기를 읽었네요. 어, 우리들은 맨날 내게 부족함이 없고 내 먹을 거 입을 거 쓸 거 내 일을 형통하게 해주니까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데, 이들은 여호와께서 나를 죽음에 놓는다 할지라도 나는 불만이 없고 내게 만족함이 있다고 그런 그 각오를 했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지 않겠냐. 자, 세 번째는 이처럼 우리가 여호와를 힘써 알고 여호와를 섬길 때 여호와께서 임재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이와 같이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우리가 그분을 알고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그 백성에게 나타나시는데, 여기서 두 가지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한 약속은 틀림없이 저 아침 해가 여지없이 떠오르듯이 그 하나님의 약속은 여지없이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아는 그 백성에게 나타난다고 하는데, 첫째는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나타나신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이 새벽빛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들 삶의 소망과 희망을 갖다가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은 모든 어둠을 물리치고 온 땅에 밝은 빛과 그리고 따스함을 전해주는 그 빛과 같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요, 우리의 삶의 어둠이라는 건 뭡니까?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공포, 그리고 억압과 절망, 이런 것들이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을 알고 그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어둠이 새벽빛이 떠오를 때 쫙 물러나는 같이 물러나고 참된 주님의 사랑과 평화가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 구 절 전반전에 뭐라고 말씀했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어김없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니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 아브라함이 그 말씀대로 지켜나갔을 때에 그 약속이 이루어져서 그는 번성하고 창대케 되는 그런 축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세상을 살 때 얼마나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납니까? 그 가운데 한 예가 야곱이지요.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권을 훔쳐가지고 그것 때문에 형의 죽이려고 하는 그 모습으로 도망을 쳤어요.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쳐서 거기서 이십 년을 머슴살이 했는데, 여러분, 외삼촌의 그 속이는 것 때문에 십사 년을 공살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육 년 만에 거부가 돼서, 그가 거부가 되니까 외삼촌과 그 아들들이 눈초리가 좋지 않아요. 해코지할 것 같아요. 그게 하나님이 떠나라.
그 떠났습니다. 그랬더니요, 뒤에는 라반과 어? 그 자녀들이 이 야곱을 죽이려고 쫓아와요. 예, 얍복강가에 이르렀는데요, 앞에는요 형의 군대가 사백 명이나 칼을 들고 야곱을 죽이려고 이십 년 동안 원한 맞았던 그걸 풀으려고 달려와요. 진퇴양난입니다. 뒤로 가자니 외삼촌의 그 사람들에게 죽음을 당할 것이고, 앞으로 가자니 형 에서의 군대에 죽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얍복강가에서 그냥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천사와 씨름을 했다고 했습니다. 천사를 이겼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그 천사가 축복하지 않으면 안 보낸다고 하는 말 때문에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이라고 고쳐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를 축복해주고 놔줬어요. 그러나 그 기도로 말미암아 환도뼈가 부러졌어요. 그가 그 얍복강가를 떠날 때에 동쪽에 새벽빛이 쫙 떠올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런 절망적인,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하는 그런 절망에 처했을 때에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속히 응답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절망적인 밤이 지나가고 새벽빛이 비친다고 했습니다. 홍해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신 그 하나님도 새벽에 그 백성을 도우셔서 이 애굽에서 구원을 시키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므로 여호와를 알고 사랑하는 자 새벽빛 같이 우리 주님이 나타나시고, 두 번째는 바로 이른 비와 늦은 비 같이 임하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지역은 사막 지역이에요. 비가 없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농사지어서 열매를 거두게 하려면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야 되는데, 이른 비는 가을에 시월 달에 하나님이 비를 주셔가지고 그 땅을 축축하게 해서 씨를 뿌려서 나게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 봄이 되어서 삼월 달에 또 이제 비를 주시면 그 곡식이 그 비를 받아가지고 열매를 충실히 열게 해서 사월, 오월에 밀과 보리를 추수함으로써 풍성한 양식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그 곡식을 자라게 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신 같이 바로 여호와를 아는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풍성한 은총과 축복을 내려주시는 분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했으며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풍성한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그러한 의미가 있지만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은 이것은 바로 영적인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먹을 거 입을 거 쓸 걸 넉넉하게 해준다면 아멘 소리가 큰데 성령 충만 주신다고 하는 것은 그냥 예. 근데 거꾸로 돼야 돼요. 왜 이것이 성령 충만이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리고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저희들은 예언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한 그 성령의 세례가 어떻게 내렸습니까? 위로부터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소리로 임했습니다. 위로부터 불 같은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다음에 그들이 구한 것은 먹을 거 달라고 하고 입을 거 달라고 한 겁니까? 아닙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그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들은 생명을 내놓고 나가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복음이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온 것이에요. 그러면 이 말씀은 여호와를 알고 힘써 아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일용할 양식은 물론이려니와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들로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능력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앙대학교에 최재선 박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목사님 가정에서 태어나서 팔남매와 함께 늘 가정예배를 드려서 어려서부터 믿음으로 자랐습니다. 그동안에 하나님의 많은 은혜도 받고 체험도 받았지만은 그가 자기의 그 신앙생활을 되돌아볼 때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왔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를 존경해 왔지만은 그는 내 가정을 더 소중히 여겼다 그 말입니다. 오늘날 이런 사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자기 의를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쉽게 얘기해서 바리새인적인 그런 삶을 살았다 그 말이에요. 어느 날 아내로부터 급한 전화가 왔어요. 받아보니까 아들이 지금 위급하다는 겁니다. 그래 달려가 봤더니 김포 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급성 뇌막염이라 손을 쓸 수가 없대요. 그때 이 교수님이 하나님 아들만 살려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밤낮 없이 아이를 끌어안고 나흘간 기도를 했는데 결국 이 아이가 태어난 지 구 개월 만에 맑은 미소 가운데 하나님 나라로 갔습니다. 이때 깨우친 것이 위선적이고 죄 많은 부모의 신앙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아들을 데려가신 줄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살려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야 할 것이라고 그 마음에 깨우침이 왔습니다. 아들 잃은 이 최재선 박사는 미칠 것 같은 공포감, 공허함, 슬픈 인생, 그리고 자기 신앙관을 재점검하는 그런 절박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때 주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나를 삶의 수단으로 삼아왔으나 이제부터는 나를 인생의 목표로 삼아 살아가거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이제부터 사랑하노라. 그와 동시에 성령이 임하시는데 이 속에서부터 기쁨이 솟아오르고 감사가 솟아오르고 찬양이 솟아오르는데 하나님의 큰 위로를 받고 그 마음에 깨닫기를, 내가 젊은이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선교단체를 하나 마련해가지고 월요일마다 그 선교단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젊은이들을 깨우쳐서 지금도 수많은 젊은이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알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호세아서 십사 장 칠 절부터 이 팔 절까지 보면은 <clears throat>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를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고 복을 주신다고 하는 그것에서 말씀이 마치는 것이 아니라 구 절의 말씀에 보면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정직한 자가 되고 의인이 되어서 이 말씀을 깨닫고 우상을 멀리하고 우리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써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슬과 같고 백향목 같고 감람나무 같은 그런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